자, 부분집합 문제를 볼게요. 1번을 보면 15페이지. 자, 이런 거 되게 중요해, 이거. 시험에 이거 2학기 중간고사에 이거 꼭 나와요. 잘 보세요, 이거. A집합을 이렇게 준다. 0, 2, 0, 2, 집합기호 안에 이렇게 줘. 별, 이렇게 줘. 이렇게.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했어요. 집합기호 안에 뭘 집어넣든 걔는 원소야. 어? 그죠? 이렇게 줘. 이렇게 주고 틀린 거 골라라 그래. 틀린 거 골라라. 첫 번째 0, 2 얘는 A의 원소다. 여러분 이거 배웠죠? 원소 대 집합기호. 두 번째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세 번째 0, 2는 A의 부분집합이다. 아, 부분집합 아직 안 가르쳐줬구나. 네 번째 공집합은 요거는 별은 A의 원소다. 다섯 번째 요거에 0, 2 요거는 A의 원소다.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거든. 옳지 않은 틀린 거. 자, 먼저 첫 번째 0, 2 원소기호 집합기호 얘는 A의 원소다 그랬는데 얘는 맞아요. 왜 맞냐면 선생님 뭐랬어요? 원소 대 집합이잖아. 이게 원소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 원소 있잖아요. 얘가 가리키는 건 이거예요. 그죠? 원소로 있잖아. 원소 대 집합기호라고 얘는. 여기 있잖아, 원소로. 맞아. 1번은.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냐? 맞아요. 공집합의 성질이잖아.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이거 뭐예요? 부분집합기호예요. 집합 대 집합기호입니다. 맞아요. 3번. 공이는 A의 부분집합이냐? 부분집합기호잖아. 맞아요. 이거는 이제 부분집합 조금 이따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주겠지만 0과 2를 원소로 갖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얘는. 0과 2를 원소로 가지면 걔는 부분집합이 되거든. 0과 2를 원소로 갖잖아. 0과 2가 원소가 있잖아. 그럼 얘도 0과 2를 원소로 갖기 때문에 0과 2를 부분집합으로 가져요. 얘도 맞습니다. 자, 4번 원소. 요런 모양의 원소를 갖느냐? 왜? 원소 대 집합기호거든. 없잖아. 별 모양의 원소가 있는 거지. 집합기호에 별 모양의 원소가 있어요? 없거든. 얘가 틀린 거야. 얘가 틀린 거야. 얘가 맞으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렇게 써야 맞는 거야. 요렇게. 별 모양의 원소가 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4번 틀렸고요. 자, 얘는 뭐죠? 원소 대 집합기호잖아. 이 모양의 원소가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얘 맞아 틀려? 틀리지. 이 모양의 원소는 없단 말이야. 이 모양의 원소가 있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이 모양의 원소는 없습니다. 됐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이게 원소 기호가 아니고 요렇게 하잖아. 요렇게.
요거에 부분집합 기호 쓰잖아? 이건 맞다. 선생님 부분집합 기호가 뭐라 그랬어요? 0과 1을 원소로 갖고 있니? 0과 1을 원소로 갖고 있으면 이게 맞다 그랬잖아. 얘는 뭐야? 요 놈을 원소로 갖고 있니? 라는 뜻이야. 갖고 있잖아, 원소로. 맞는 거야.
4번도요.
네?
4번도 돼요.
4번은 아니라 그랬잖아. 얘는 원소 기호잖아. 원소 대 집합 기호잖아, 얘는.
아니, 저기 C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씌우면?
아니, 이게 E가 아니라 C면 돼요.
이거면? 이거면 되지. C라니. 집합 대 집합 기호라고 해주세요. 응? 응? C라니요. 집합 대 집합 기호. 여기서 집합 대 집합 기호 맞죠? 왜? 집합 대 집합 기호면 부분집합 기호면 요거를 별을 원소로 갖고 있니? 되는 거니까. 그거. 알겠어? <laughs> 상황에 따라 다른 겁니다. 자, 두 번째 두 집합의 상등 문제인데 A가 1, 2, A제곱 더하기 3A 3개를 원소로 갖고요. B집합이 4, A 더하기 1, 2A 빼기 요 3개를 원소로 가져. 자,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때 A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 여기서는 또 중요한 것이 이게 또 나오죠. 요거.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뭐야? A의 모든 원소가 B의 원소이고요. B가 A의 부분집합이면 뭐야? B의 모든 원소가 A의 부분집합이야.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이다. 얘의 뜻이 뭐냐? 두 집합이 서로 같답니다. 이게 뭐냐? 두 집합의 상등이라 해요. 서로 상 같을 등. 두 집합이 서로 같다. 두 집합이 서로 같다의 정의예요. 두 집합이 서로 같아야 돼. 서로 같다. 그럼 자, 여기 1, 2가 있는데 여기 1, 2가 없어. 맞아요? 그럼 이 둘 중에 하나가 1, 2여야 될 거냐? 1, 얘가 1이면 얘가 2고 얘가 2면 얘가 1이어야 된다고. 맞아요? 그래서 내가 해보는 거지. 얘가 만약에 1이야. 그럼 A가 0이어야 되잖아. A가 0이면 얘가 마일이 돼. 안 되지. 그럼 얘는 무조건 뭐여야 되는 거야? 2여야 되는 거야. 얘가 2가 되려면 A가 1이잖아. A가 1이면 얘가 1이 되네. 끝났어요. 답이에요. A는 뭐야? 1이야. 그럼 확인해봐. A 자리를 넣어봐. 얘 4 되잖아. 답이라고 이게. 그냥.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이다가 뭐라고요, 선생님이? 두 집합이 서로 같다의 정의예요.